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음은 우리가 업데이트하는 최신 뉴스입니다. 오늘 가수 힘찬 삼십삼 김힘찬 이 성추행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검찰이 재판부에게 징역 칠 년을 구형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검찰은 지난 십육 일 서울서부지법 형사합의 십이 부 부장판사 권성수 심리로 열린 결심 공판에서 힘찬에 대한 강간, 성폭력, 특례법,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 통신매체를 이용한 음란행위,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하며 징역 칠 년을 구형했습니다. 이에 따라 아동 청소년 및 장애인 관련 기관은 힘찬에게 취업 제한 십 년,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 삼 년, 보호관찰 사 년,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명령을 요청했습니다. 힘찬은 지난해 이월에 진행된 이 심에서 첫 번째 강제추행 혐의로 징역 십 개월을 선고받아 현재는 복역 중에 있습니다. 최근 최후 진술에서 그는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켜 죄송하다 며 피해자분들께 죄송하다고 말했고 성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하면서 잘못을 깨닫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에는 경기 남양주 한 펜션에서 이십 대 여성을 강제 추행한 혐의로 징역 십 개월을 선고받아 복역 중이었고 그 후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는 서울 용산구 한 술집에서 한국인 여성 한 명과 외국인 여성 한 명을 강제로 추행한 혐의가 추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는 서울 은평구에서 또 다른 여성을 성추행한 혐의로 입건되어 세 번째 성범죄 혐의가 제기되었습니다. 힘찬의 성추행 사건은 여러 차례에 혐의가 쌓이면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이천십팔 년에 경기 남양주 한 펜션에서 이십 대 여성을 강제 추행한 혐의로 처음으로 기소되었고 이에 대한 이 심에서 징역 십 개월을 선고받아 복역 중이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는 서울 용산구의 한 술집에서 한국인 여성 한 명과 외국인 여성 한 명을 대상으로 한 강제추행 사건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더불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는 서울 은평구에서 다른 여성을 성추행한 혐의로 다시 경찰에 입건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사건들이 뒤따르면서 힘찬의 법적인 문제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힘찬에게 징역 칠 년의 중형을 구형하고 아동 청소년 및 장애인 관련 기관은 추가적인 제재로 취업 제한 십 년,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 삼 년, 보호관찰 사 년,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명령을 요청함으로써 그의 행동에 엄중한 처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힘찬은 최근 최후 진술에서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켜 죄송하다 며 피해자분들께 죄송하다 고 사과하면서 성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하면서 자신의 행동에 대한 인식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동에 대한 법적인 책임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힘찬의 성추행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안타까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연예계에서 주목받는 인물로서의 이미지와는 거리가 먼 행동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힘찬이 성추행과 같은 범죄 행위로 인해 다수의 피해자들에게 상처를 입힌 것은 물론 그의 팬들과 관계자들에게도 큰 실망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연예계의 스타들에게서 어떤 행동과 태도가 기대되는지에 대한 사회적인 논의를 촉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검찰이 힘찬에게 요청한 중형과 제재에 대한 여론도 분분합니다. 어떤 이들은 그의 행동에 대해 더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다른 이들은 그에게 두 번째 기회를 부여하고 회복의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성평등과 관련된 문제에 대한 더욱 심각한 대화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문제에 대한 인식과 예방 노력이 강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뉴스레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피드백이 있으면 아래 댓글 섹션에서 공유해주세요. 채널 좋아요와 구독으로 새롭고 흥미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